점화식풀이법 상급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교육청에서 이천십 년 삼월에 나왔던 삼십 번 문제예요. 자, 먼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요. 자, 문제 파악하면 물어보는 거, 문제와, 자, 문제와 뭐 조건을 구분해야 되겠죠. 여기 조건이 붙었네. 높이까지. 요게 조건이에요. 그럼 한번 문제를 제가 한번 써볼게요. 문제, 면적이래. 삼각형의 면적. 그럼 첫 번째 면적 높이가 똑같아요. 그럼 첫 번째 에스 원은 뭐야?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일 곱하기 밑변이죠. 피 원, 피 투 선분의 길이. 두 번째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번에 밑변이 얘죠. 자, 피 투, 피 쓰리 얘죠. 그럼 결국은 이렇게 가면 뭘 구하는 거야? 아, 피엔, 피엔 플러스 일 구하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일반항이죠. 일반항. 자, 앞, 앞으로 수열에서 일반항 에이엔 구하라 내면 넷 중에 하나야. 자, 등차나 등비수열 조건에 따라서 조건이 등차 등비수열이면 뭐 쓰면 끝이야? 일반항 구하는 공식 있죠. 공식 쓰면 되고. 자, 점화식. 점화식 주어지면 점화식 풀으면 될 거 아니야. 풀이. 그 다음에 에스엔에서 에이엔 구하는 거. 이제 나머지가 있어요. 이 경우가 아니야. 나머지인 경우는 뭐밖에 없어. 대입해서 규칙 찾는 거야. 요렇게요. 그럼 지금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데 조건 보세요. 조건을 딱 쳐다보니까 뭘 주어졌어? 점화식을 주어졌죠. 결국 점화식 푸는 거야. 그러면 점화식에 대한 틀이 이렇게 잡혀 있어야 돼요. 에이엔이나 에이엔 플러스 일에 연관된 등식이 있죠. 그걸 우리가 수열식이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에 뭐 에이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이런 건 수열식이야. 자, 수열식은 두 가지야. 점화식과 비점화식. 얘는 연속해야 돼. 연속성이 있어야 돼. 얘는 연속 안 해. 지금 보세요. 에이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일 두 개 차이죠. 연속해 안 해? 안 하죠. 이런 건 이제 비점화식. 연속하면 점화식이야. 자, 점화식도 풀 수 있는 점화식이 있고 못 푸는 점화식이 있어요. 자, 못 푸는 점화식과 비점화식은 방법이 없어. 직접 대입해서 뭐 찾아야 돼? 규칙 찾아야 돼. 이 선을 가면 되는 거야. 자, 이제 푸는 점화식에는 기본 점화식이 있고 복잡한 점화식. 자, 지금은 보세요. 요 한강 사이가 연속해 안 연속해? 연속하죠. 연속하죠. 요게다가 n 플러스를 대입하면 얘죠. 그러니까 점화식 맞아. 점화식에도 푸는 점화식 그리고 기본 점화식이야. 기본 점화식, 이점화식이죠. 요게 함수 있는 꼴이죠. 이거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프엔의 뭐야? 에이엔 요 점화식이에요.
그럼 점화식을 제대로 한번 써볼게요. 제가 이서부터 출발이죠. 그럼 일서부터 출발시켜야 되겠죠. 일부터. 그럼 하나씩 올려주면 돼요. n 대신 n 플러스 일 대입해보세요. 자, p의 n 플러스 일. 자, p의 n 플러스 이. 선분의 길이는 자, n 플러스 이분의 하나씩 올려주는 거야. n이야. p의 n, p의 n 플러스 일이죠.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n은 뭐부터? 일부터. 됐죠? 이렇게 이제 점화식을 만든 다음에 이제 풀면 되겠죠. 자, 푸는데 요 점화식을 어떻게 푸느냐? 제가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 진하게. 이 점화식은 자, 얘는 날라간다. 에이엔은 여기에다 일, 에이 원 곱하기 f의 일 곱하기 f의 이 곱하기 f의 뭐 삼, 어디까지? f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곱하는 거죠. 그러면 이 원리를 요 점화식에다 풀어볼게요. 그럼 얘는 날라간다. p의 n, p의 n 플러스 일, 얘는 여기 일 대입해보세요. 그럼 일 대입하면 피 원, 피 투 이 길이죠. 값 있어 없어? 여기 있네. 일이야. 일 곱하기 여기 에프엔이죠. 일서부터 대입해보세요. 일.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 이 대입하면 사분의 이, 오분의 삼, 육분의 사. 그죠? 자, 엔 마이너스 이 대입해보세요. 여기다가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이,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이 대입하면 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마지막 마지막 뭐 대입해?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해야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n 플러스 일분의 얼마? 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자, 알고 보니까 없어져. 요거 하나 건너서 없어지고, 얘도 하나 건너서 없어지고, 요것도 하나 건너서 없어지겠죠. 얘랑 얘랑 하나 건너서 없어지겠죠. 위에 몇 개 남았어? 일, 이, 두 개, 밑에 두 개. 그래서 구했어. 자, 피엔의 피엔 플러스 일은 얘는 n의 n 플러스 일에 얼마? 일 곱하기 이니까 이. 구했어요? 안 구했어? 구했죠. 게임 끝난다. 자, 점화식을 이제 찾았어. 이제 합을 구해야 되겠죠. 면적은 이게 밑변이야, 밑변. 밑변. 밑변들이 요 길이일 때는 일 대입하면 나오고, 그죠? 요 길이는 이 대입하면 나오죠. 그러니까 합은 오십까지네. 자, 시그마 K가 일서부터 어디까지? 오십까지. 이분의 일에 곱하기 높이. 높이 얼마? 일이죠. 밑변은 변하죠. 밑변은 여기 있죠. K로 바꾸면 K에 K 플러스 일분의 얼마? 이죠. 얘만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요거 요거 없어지죠. 분수함수일 때, 자, 시그마 풀이법 여기 카페나 일일구 수학에 잘 나와 있죠. 자, 시그마 K가 일서부터 어디까지? 오십까지. K분의 일 부분분수 쪼개면 되겠죠.
됐어요. 이렇게 하나 차이 날 때는 하나 아래 대입하고 큰 거 이거 대입하면 되겠죠. 일분의 일 빼기 오십일분의 일이다. 답이 얼마 그럼? 오십일분의 얼마? 오십이네. 끝났죠. 그래서 진하게, 자, 제가 요 값 구한 거 얼마? 오십일분의 오십이야. 그러면 피큐는, P는 오십일, Q는 오십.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백일이네. 그죠? 그래서 정답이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자, 이렇게 복잡하더라도 결국 알고 보니까 뭐 푸는 거다? 점화식, 기본 점화식 푸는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 있죠. 틀을 잡아놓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